출세 성공길, 훈장을 달게 해주는 거. 하늘의 도움을 받고 천지신명님이 너는 그동안에 고생했으니까 내가 오늘 너한테 복을 주마 하고 복을 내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있어요? 선택받은 자죠. 천일귀인의 선택을 하면서 뭐가 있냐면 왕성한 심. 십이운성에서 복을 한평생 갖다 주는 운이에요. 이분들이 머리가 똑똑하고 비사. 돼지는 뭐라 그래? 우리는 돼지가 버릴 게 없어서 돼지 저금통 갖다 놓고 돼지는 다 좋잖아요. 닭은 5가지 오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돼지와 닭은 평생운으로 천복귀인이 도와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귀인의 주서 의식주 또 풍부하게 해주고 만사가 순조롭게 해주면 지혜롭고 재물을 주고 부귀영복을, 그래서 길신이라 그래요. 길신이 나를 작정하고 도와주는 길이야. 길신이 뭐냐? 나의 앞날을 길을 불박해주는 거야. 하늘의 천신의 천복이 건록과 쉽게 말하면 또 길신이 나를 도와주니 뭐가 부족해? 물러가라. 내가 다 도와주면. 그분들이 돼지하고 닭띠가 선정이 된 거죠. 그게 얼마나 좋아요. 닭띠하고 돼지띠 분들은 진짜 축하해줘야 돼, 내년에. 그래서 하는 일이 잘 돼. 천일기인, 기인, 지인, 금전, 승진, 명예, 이사, 부동산, 자영업, 혼인, 금융, 거래, 당첨, 복권 등등. 대박이죠. 이분들은 진짜 운을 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돼지띠나 닭띠분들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요. 아시겠죠? 되게 좋은 것이 있어요. 근데 융합, 궁합, 육합이라 그래야 되겠죠? 육합으로 보면 내가 아까 그랬잖아. 내가 그러면 나는 뭐야? 나는 이렇게 되면 나는 재수가 없어? 이럴 건데 그게 아니라 거기서도 또 이런 거 있죠. 서로 부족함을 도와주고 내가 힘이 부족한 강한 힘을 만들어주고 화합이 돼줄 수 있는 사람이, 자, 여기서도 밑줄 자, 쥐에게는 소가 그런 힘이 돼주고요. 호랑이한테는 돼지가 그런 힘이 돼주고요. 토끼는 개가 그렇게 힘이 돼주고요. 뱀에게는 원숭이가 힘이 돼주고요. 용에게는 닭이 힘이 돼주고요. 본인은 양띠는 말이 힘이 돼주는 거죠. 말은 양이 힘이 되죠. 그래서 이 육합이 또 내 부족한 힘을 채워서 주니까 내년에 병오년에는 요 띠들이 나를 더욱더 힘과 합해서 좋은 일이 많이 터지게 해서 대박이 나게끔 해주는 거죠. 이분들을 만나러 가세요.